와, 이거 역을 그냥 만드는 게 아닌데? 그죠? 이것도 나름대로의 과학이 있겠는데? 아무 생각 없이 만들면 삿대겠는데 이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노란색을 연장시켜야지. 벌써부터 선을 추가하면 삿대고. 여기서 이 선은 벌써 도로를, 터널을 두 개나 쓴다고? 쓸 수밖에 없다. 여기. 이건 쓸 수밖에 없다. 터널 하나 남았네. 마지막 한 차선을 이쪽에다 이렇게 추가를 해야 되나? 이렇게? 어, 나름, 나름 괜찮다. 이쪽에서 이쪽이라 너무 멀어지는데, 그죠? 그러면은 아, 저게 없네? 없으면은 일로. 에? 이거 뭐한 짓이야 이거? 에? 네가 가야지 뭐. 노선 추가가 더 이, 이익인 것 같아. 한 터널이지 지금. 터널 하나 쓴 거잖아 이거. 하나, 두 개. 아니지. 이게 가야지. 아, 저게 없구나. 열차 하나를 더 쓸 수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써야 될 때가 아마 이 역일 거야. 파랑색이 지금 더 사람이 많이 밀려 있어서.
그리고 노란색 선이 지금 여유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가던지 아니면은 어씨 잠깐만. 아니 아니 너 일로 못 가냐? 아, 너 이렇게는 못 가냐? 이게 낫겠는데? 그리고 이렇게 이거 없애고 음, 이렇게. 이게 뭐야? 뭐 이런 모양이 생겼노 갑자기? 이건 뭐, 뭐야, 뭐야? 이거 삼각형도 아니고 동그라미도 아니고. 와, 이거 사람 밀리는 거 보소. 잠깐만, 잠깐만. 아, 열차, 열차 하나 더 있다. 교차요. 환승속도 증가? 아니, 나 지금 터널이 더 중요한데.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노란색 선으로 여기 갔다가 빨간색 선은, 빨간색 선은 빼도 되죠, 지금. 예? 여기까지로 쭉. 어? 왜 안 돼? 없애, 에? 아니지. 없애야지. 그렇지. 아, 여기. 아, 요 사, 요 사, 이 동네 사 뗐는데? 열차 하나 더 추가하면 되지. 야야야야, 어디가? 일로. 에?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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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사각, 아, 사각형이 여기 아, 하나도 안 속해 있구나. 잠깐만, 삿대다 이거. 아니, 아니, 노란색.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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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차를 하나 더 늘리지 뭐. 그지? 이건 뭐야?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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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 아니, 나 꺼져봐. 아니, 너 꺼져봐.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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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열차 하나를 빼서 여기다 넣어도 되겠는데. 문제는 환승역이 없구나. 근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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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는 버틸, 버틸 수 있어. 지금 지하, 오케이. 지하, 지하철, 지하로가 저쪽에 하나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연결시켜버려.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쌓였나, 얘는 또. 빨간색 일로 와봐. 여기까지 와봐. 그렇지. 교차야. 이거를 여기 일로 보내. 그리고 얘를, 어, 퍽.
여, 여기, 여기. 아, fuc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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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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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에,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그래. 됐고. 이건 뭐 어쩌지 그거로 저거로 해결하고. 환승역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예? 이걸 뭐, 뭐 좀 큰 환생, 환, 환승역이란 뜻인가? 아, 내 예상이랑 전혀 틀린데. 아, 저, 에? 아, 아, <laughs> 아, 끝났다. 와, 이거, 와, 되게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게임이다, 그지? 와, 터졌다, 터졌어. 이게 머리를 좀 많이 써야 되는데. 우선은 네모, 세모, 동그라미가 하나는 있어야 돼, 이렇게. 아, fuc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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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지. 한 라인에 이 세 개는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 한 라인에. 한, 한 라인에 이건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 어, 막, 하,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 이 세 개는. 이 기본, 기본이에요. 이게, 일단 이게 기본으로 스타트를, 베이스를 깔고 가는 것 같아. 그리고 두 번째 라인을 일본 방식으로 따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일, 일자 방, 일자, 일자, 일자가 하나 있어야 돼. 이쪽 끝에서 저쪽 끝. 물론 한국에도 있어요. 근데 일본에, 일본이 이런 열차가 되게 많아. 래피드라고 해서 막 지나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하면은 양 끝에 동그라미가 중간에 세모 네모를 지켜주죠. 받쳐주니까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거라고. 근데 이제 여기에서부터가 문제인데, 원래는 이제 여기에서는 원래대로 하면 라인을 하나 새로 만들어야 돼. 라인을 하나 새로 파서 이렇게 가야 돼. 그래야 동그라미에 네모 세모가 다 들러붙어 있어. 그 다음 세모가 문제인데, 여기에서 지하로를 하나 파버리면 편하긴 편한데 이게 저거 자원이거든. 그러니까 한계, 한계점이 있는 자원이라서 따마 안 될 것 같아. 차라리 여기에서 이제 순환로를 하나 만드는 거야. 이렇게. 노선 따는 것도 괜찮긴 괜찮아. 아니야, 이제 객차를 늘려서 노선을 따 차라리. 노선을 이렇게 하나 따자고. 어? 이렇게. 이 지하철 이 호선 느낌? 순환이잖아. 이렇게. 그리고 이게 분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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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당역 느낌. <laughs> 그죠? 야, 이 게임이 뭐라고 되게 시간 잘 가는 느낌. 겨우, 겨우 이 게임.